이제 눈 떠도 돼.
<laughs> 잠깐만. 여전히 너무 작지 않아?
머리 크기로 보면 이게 최선이야. 더 크면 너무 부담스러울걸?
그렇구나.
이제 눈 떠도 돼.
<laughs> 잠깐만. 너무 크게 만든 거 아니야?
비율로 보면 자연스럽잖아. 뭐, 더 작게 만들 수도 있고.
아니야, 괜찮을 것 같아. <laughs>
이제 눈 떠도 돼.
오, 크기까지 조정해줬네.
아까 그 크기면 얘기하기 힘들잖아. 그냥 겸사겸사.
<laughs> 하여간 세심하다니까. 보강도 깔끔하게 잘 됐네. 아주 좋아. 어디 보자. 안녕.